해태제과 사회 이슈 들어갈까요? 사회 이슈는 제로님 뭐 할까요? 남북정책 식품 유통업계도 남북 <laughs> 제과 새끼들 경제협력과 개성공단 재개 가능성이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개성공단 운영이 재개되면 개성공단. 오, 역시 내 제자 고민을 많이 해. 일단 한번 써볼게요. 아니면 제가 업계를 찾아보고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볼게요. 세계 제과 시장. 일단 봅시다. 가볍게 제과 쪽 checking을 해야지. 아시아 최대 식품점. 오, 이거 어때? 오, 참신하다. 세계는 지금 신소재 식품 선정 경쟁, 식용 경험이 없는 식품이나 원료로 안전성 평가가 필요한, 항상 말하지만 국내에서 생소한 분야는 무조건 금싸라기, 가능성 큼, 안전성, 본인이 안전한가 위험한가를 따지는 건 무의미해요. 시장성이 크면 가는 거고, 그죠? 그 제로님이 제로님 입장에선 그 본인은 식품에 대해서 어떤 가치관을 가장 중요시 여겨요? 뭐 맛일 수도 있고 안전일 수도 있고. 오, 이유는? GMO를 찬성한 이유는? GMO를 찬성한 이유는? 안전성. 아, 그러니까 제로님의 가치관이 중요하죠. 왜 찬성해요? 제로님은 문제 해결. 본인은 그 안전성이 좀 담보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배불리 먹는 게 중요하다 입장인가요?
2시간 동안 들으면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좋네, 좋네, 좋네. 식량,
이제 10시니까 공부하고 와야 돼.
결식아동.
공부하고 와야 돼.
혹시 제로님이 살면서 뭐 밥 굶었다거나 그런 경험이 혹시 있는 거예요? 실례가 아니면?
뭐 했는데 꺼져버렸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사람 살면서 뭔가 밥을 굶었다라든가 그런 경험 있을 수 있으니까.
나 이거 술 먹고 LG 찾아갔죠. 그날, 그날 약간 팔았지. 약간 팔았지. 형이 좀 주면서 나 이랬어.
결식아동 33만 명. 아,
팔았지. 그날 우리 탕수육 먹은 날 너무 좀 팔았지.
저는 GMO, 유전자 조작 재조합 식품이,
술은 먹었네 이랬어요. 첫 드셨네요. 첫 드셨네요.
아,
먹었죠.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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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야, 나는
식품의 도입을, 시장 도입을 찬성합니다.
나 몰랐는데 그날 그래가지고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압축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전 세계적으로 식사를
내가 다 마시고 있다가 그러다 했다 그러더라고. 기억나요? 기억 안 나? 기억 안 난다고.
거르는 사람들이
아파.
너무나도 많습니다.
맞아.
대한민국에서도 매년 전국적으로 매년 수십만 명의 결식 아동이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아, 미안하다.
다양한, 그 주로 고기만 먹는데, 다양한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마련해 놨지만, 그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어.
영국에서, 제가 인턴으로 근무했던 에티오피아에서도 식량 부족의 재배기술, 식량 부족과 재배기술 부족으로 힘들어하는 현지인들을 만났습니다. 보았습니다.
오, 부득이하게 고기를 주로 먹다 보니 그로 인한 영양 불균형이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coughs> 1100자니까 한 문장 더 쓰고 1002개 넘어가면 되겠다. 유전자 변형식품을 통해 식품을 전 세계에 보급해 거친 환경에서도 내성이 강한 작물을 길러 부족한 영양을 채워주고 싶습니다. 유전자 변형 작물을 작물이 시장에 공급된다면 경제학적 원칙에 따라 자연스럽게 관련 단가가 떨어질 것입니다. 또한 GMO 보급으로 GMO 식품이 전 세계에 가져올 효과는 자명합니다. 둘째, 이해되세요 지금? 진짜 거기서 너무나 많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한국에서도 식사를 거른 애들이 있고 세계적으로 식사를 거른 애들이 있고, 그죠? 좀 더 그 다음에 좀 세계적으로 가볼게요. 둘째, 세계적으로도 빈부격차 문제를, 국가 간 빈부격차 문제를 해소하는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그래도 성돌이 참 연애 잘하고 있네.
대한민국과 아프리카의 에티오피아에서 생활하면서 두 나라 간의 경제적 차이에 대해 크게 와 닿았습니다.
저 떡볶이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들이 그 차이를 만들었지만 그 중에서도 기본 생활 중 하나인 식생활의
떡볶이가 약간 정성 있는 떡볶이라서 약간 국물이 좀 맵지 않고 쫀득하게
차이가 어, 차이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죠? 잘 먹으면, 잘 먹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뿜어내는 에너지가 사회의 역동성을 만들어내고 그것이 국가 경쟁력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와, 진짜 이게 바로 뻘소리죠, 여러분. 농업의 활성화를 가져와, 그러면서도 농업의 활성화를 가져와
이렇게 보면
관련 산업의
재호랑 민호랑 친구
가져와 토양의 개발도상국 내에서도 노는 땅을 최소화 시켜줄 거란 기대합니다.
재호
쓰는 거죠. 이렇게 쓰는 거죠. 모든 나라 사람들이 잘 살기를 바라는 거국적 마음을 갖고 있는 저에게 GMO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와우! 둘째까지 했죠? 셋째. 지금 첫째 보시면 개인적인 관점, 홍보가 대단스. 그 다음에 둘째가 국가 간 빈부격차 해소의 시발점. 그쵸?
Now check this out, y'all. I like to move it, baby. I like to tear this club down. Your booty's going bananas, ass up, face down.